어느 아픈 날에 양희은. 아프고 나서야 건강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다. 뭐 이런 얘긴 진저리 나게 들어봤지만 나 역시도 같은 말을 하게 될 줄은 몰랐다. 엿새 동안 병원 다니는 일을 빼고는 꼼짝 안 하고 누워 있었다. 뽀작뽀작 땀이 났다가 약 기운에 그냥 자다가 또 깨어 있어도 가라앉듯 다시는 못 일어날 것 같은 기분이었다. 여성시대 진행을 맡고 처음으로 스튜디오 밖에서 청취자가 되어 여성시대를 들었다. 그건 뭐랄까 아주 이상한 기분이었다. 마치 어린 날, 마치 어린 날 시험 기간 중에 한숨 자고 일어나 공부해야지 하면서 잠이 들었는데 깜짝 놀라 깨어보니 아이쿠, 다음날 아침이구나 하며 학교 갈 책가방을 챙기는 황당함이랄까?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면서 아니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스튜디오 아닌 데서 뭐 하는 거지? 하면서 심장이 마구 뛰었다. 생방송을 매일 진행한다는 건 이렇게 뒷덜미를 당기는 일이라는 걸 알았다. 내친 김에 이 년 반 만에 종합건강검진도 받았다. 아불싸. 드디어 내 몸은 경고의 노란 신호등을 보내다가 이제는 빨간 정지 신호까지 보내왔다. 운동과 식이요법을 하지 않으면 난 서서히 여러 가지 병에 잡아먹힐 수 있다는 진단을 받았다. 생각해보면 참 우습다. 방송이 되고는 건강을 자부하며 잘도 말해왔다. 그러며 몸이 얼마나 정직한데요. 꼭 땅 같잖아요. 뿌린 대로 거둔다. 심은 대로 거둔다. 왜냐하면 사람 역시 흙으로 지었으니까요. 자기는 전혀 관리하지 않으면서 일을 많이 해도 끄떡없다느니 어쩌고 저쩌고 했으니 여간 부끄러운 게 아니다. 매일 두 시간씩 진행하는 여성시대 생방송 외에 내 주된 활동은 콘서트다. 콘서트는 일 년에 많이 해야 삼십 일 정도지만 연습은 우리 팀과 팔 개월가량 한다. 우리 팀원들은 모두 나에게는 연주인이지만 다른 곳에선 작사, 작곡 선생님으로 활동한다. 일주일이면 사나울 우리 집 반지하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저녁 땐 내가 차린 밥을 맛나게 먹고 헤어진다. 남자 넷에 여자 하나, 거기다 우리 부부까지 일곱 식구의 상을 차리다 보면 어떤 때는 아이고 고되다 싶다.
그렇게 십이 년 넘게 살았다. 허구한 날 생방송 끝내면 틈틈이 장봐서 반찬 준비하고 연습하고 일요일이면 몇 가지 반찬 챙겨 시어머니 뵈러 가고 그러다 보니 단 하루도 퍼지거나 공중목욕탕에 가서 지지면서 쉴 겨를이 없었다. 또 일의 순서가 결정되면 무섭게 돌진하는 미련함 때문에 그럴 여유가 없었다. 여성시대를 들으면서 평소와는 다른 상황이 되어 이 시간 이 방송을 함께 듣는 이들을 떠올려 보았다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기도문 중 한 구절을 읊조려 보았다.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건강을 구했는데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다. 이렇게나마 내 몸을 돌아볼 기회를 가진 건, 가진다는 게 그저 고마울 따름이다. 많은 분들이 미주놀 팀장과 스태프들의 건강을 염려하시고 또 응원해 주십니다. 건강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건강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나눔 있는 선한 부자로 경제적 자유의 그날이 되었을 때 아프다는 이유만으로 서로 얼굴을 보지 못하는 그런 슬픈 날이 오지 않기를 건강합시다. 잘 자요. 굿나잇.